실수 AB, AB가 실수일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골라라 라고 했는데 절대 부등식 문제죠. 자, 일단 몇 가지 여러분들 알아야 될 정보가 있죠. 절대값을 제곱했는 거랑 일단 기본적으로 이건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냥 제곱했는 거는 서로 같습니다. 양수로 만들 거니까. 그 다음에 절대값 취했는 것들끼리 곱했는 거는 하나로 합쳐도 상관이 없죠. 둘 다 양수. 절대값 A는 양수, 절대값 B도 양수니까 곱한 다음에 양수 만드는 거랑 똑같은 거다 이거지. 이런 것들 당연히 알고 있을 거라 보고. 자, 그러면 절대값 좀 없애고 싶어. 그래서 기역 같은 경우는 양변을 제곱하는 거지. 왼쪽으로 좌변을 이항한 다음에 완전 제곱식을 만들 건데, 또는 이항한 다음에 요게 성립함을 보면 되잖아. 기역부터 한번 풀어볼게요. 기역 같은 경우는 절대값 A, 그 다음에 더하기 절대값 B 이렇게가 요 놈이 성립함을 보이면 되는 거지. 절대값 A 마이너스 B. 그러니까 요게 양수니까 요거 제곱했는 것도 당연히 부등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다. 양수끼리니까. 맞죠? 이것도 알고 있어야 되겠네. A가 B 둘 다 양수 만약에 이렇게 됐으면 A 제곱 B 제곱해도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죠. 이렇게 요 정보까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둘 다 부호가 서로 양수로 같을 때, 맞지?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다. 요거는 지금 양수고 요것도 양수니까 제곱해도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 거지. 그 다음에 요걸 이항시킬 거야. 그럼 요게 빼기가 될 것이고, 요 놈이 성립하면 우리는 보이면 되는 거지. 맞죠? 그죠? 왼쪽 거 정리해보니까 완전 제곱을 하게 되면 앞에 거 제곱하면 절대값 A의 제곱은 A 제곱과 같다라고 했으니까 A 제곱이 될 것이고, 플러스 2배의 앞에 거 뒤에 거 절대값 A 절대값 B 이렇게 되겠죠. 그다음 뒤에 거 제곱하면 그냥 B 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마이너스에, 요 놈은 절대값 A 마이너스 B의 완전 제곱이니까 그냥 제곱했는 거랑 같잖아. A 마이너스 B의 완전 제곱하고 똑같아지는 거니까 A 제곱에 마이너스 2ab가 되고 이렇게 되죠. 플러스 B 제곱하고 같아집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요 놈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보이면 되는 거죠. 자, 정리해보니까 A제곱, B제곱 이렇게 사라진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됐습니까? 그 다음에 공통인수 요 놈은 또 마찬가지로 절대값 요 성질에서 하나로 합치면 되겠네요. 이렇게 또 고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나오겠죠. 이렇게 플러스 나오겠네. 괄호 풀어주면 오케이. 그래서 공통인수 2로 묶어내면 이렇게 됩니다. 절대값에 AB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더하기 AB가 됩니다. 이렇게.
요 놈이 0보다 크거나 같음을 보이면 되는데, 자, 보자. 요 놈 안에 있는 AB가 우리가 절대값 안에 값이 양수면 그대로 나오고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잖아. 그래서 만약에 절대값 안에 있는 값 AB가 0보다 크거나 같다면 양수라면 그대로 나와가지고 뭐가 되지? 그대로 나와가지고 AB 더하기 AB니까 2AB 곱하기 2니까 4AB가 되죠. 4AB. 4AB는 당연히 AB가 양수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가 성립하는 게 너무 자명한 일이죠. 맞지? 성립할 것이고 AB가 음수야. AB가 음수가 되면 요는 마이너스 달고 나올 거니까 마이너스 AB가 되고 AB가 되니까 0이 되는 거죠. 0 곱하기 2는 0이 되잖아. 0이 됩니다. 0. 0 또한 마찬가지로 다음 부등식을 성립하는 것이 같다니까. 따라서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가 성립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기역이 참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자리가 좀 좁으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알고 있을 거라 보고 이렇게 좀 작게 해놓을게요. 니은은 여기로 가겠습니다. 니은. 자, 니은도 마찬가지로 제곱한 다음에 이항시켰습니다. 그럼 요거 완전 제곱하면 뭐가 되죠? A제곱에 플러스 AB에 2AB에 플러스 B제곱 되고 이렇게. 자, 여기 이항할 거니까 마이너스에 요 놈도 A 마이너스 B 완전 제곱과 같아질 거니까 A제곱에 마이너스 2AB가 되고 플러스 B제곱 되죠. 자, 요 놈이 0보다 크거나 같음을 보이면 됩니다. 맞지? 자, 근데 여기 성립하는지 확인해 봤더니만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라지고 A제곱, B제곱은 사라지고 요 플러스 되면서 4AB가 되는 거죠. 4AB. 이 4AB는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말할 수가 없잖아. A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이래 될 수도 있고 AB가 양수면 당연히 크거나 같겠지만 AB가 음수면 반대가 되는 거죠. 항상 성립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니은은 절대부등식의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죠. 됐습니까? 기역은 참이었습니다. 기역은 항상 성립한다고 확인할 수 있었고, 자, 디귿. 디귿은, 자, 이거 완전 제곱하니까 A제곱에 마이너스 2AB에, 맞죠? 마이너스 2AB에 플러스 B제곱 되고, 좌변은 요거 이항하니까 마이너스에, 자, 요는 완전 제곱하면 앞에 그 제곱 A제곱에 마이너스 2배의 앞에 그 뒤에 거니까 마이너스 2배의 절대값 A 절대값 B인데 요렇게 적어도 된다 했지. 그 다음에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됩니다. 요놈 또한 마찬가지 0보다 크거나 같음을 보이면 되는데 요래 사라질 것이고, 자, 이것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겠죠. 그러면 요거는 마이너스 2로 묶어내야 되겠네. 마이너스 2로 묶어내면은 앞에는 AB가 남고 마이너스 묶어냈으니까 마이너스 절대값 AB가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마이너스 1로 묶어내는 거야. 공통인수. 자, 그러면 요 놈이 0보다 크나 같음을 보이면 이제 참이 되는 거잖아. 마찬가지로 절대값 안의 값 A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AB의 값이 0보다 크나 같다면 그러면 0 그대로 나오겠지. 그대로 나와가지고 0이 됩니다. 0. 0이 되면서 0은 0보다 크나 같다가 성립합니다. 부등식 성립하고 AB가 만약에 음수라면 요 놈 어떻게 나온 거야? 마이너스 달고 나올 거니까 2AB가 되면서 마이너스 4AB가 되죠. 마이너스 4AB. 맞죠? 요 놈이 음수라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면서 플러스 AB가 되고 AB 플러스 AB니까 2AB인데 마이너스 1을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4AB가 됩니다. 마이너스 4AB는 AB가 지금 음수라고 했기 때문에 요 놈은 양수가 되는 거지. 요렇게. 그래서 어쨌든 부등호는 항상 0보다 크나 같다가 성립한다는 걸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귿은 참이었던 거지. 자, 그렇게 해서 기역하고 디귿이 항상 옳은 답이 되겠습니다. 4번이 되겠습니다.